이 소리는 여행자 페이몬!
너와 이렇게 단둘이 만나려고 이곳에서 정말 오랫동안 기다렸어. 귀한 시간을 낭비했지만 가치가 없는 건 아니었군.
우인단의 집행관, 방금 무슨 짓을 한 거야?
무방비한 사람을 빠르게 꿈속 세계로 끌어들이는 음파일 뿐이야. 역시 신에게는 효과가 없군. 현자들이 연구하는 것들 중에 이것만 쓸모가 있는 것 같아서 한번 사용해봤지. 걱정 마. 내가 정말 저들을 죽였다면 네가 날 용서하지 않을 거라는 걸 잘 알고 있으니까. 너와 담판을 지으러 왔는데 우리 관계를 해치는 위험한 짓을 하면 안 되잖아.
담판을 짓는다고? 그리고 수메르를 떠났다고 들었는데 왜 갑자기 이곳에 나타난 거지?
수메르를 떠난 것도 나고 수메르에 남은 것도 나거든. 지혜의 신도 인지라는 관성에 발이 묶이다니 정말 실망스럽군.
그러니까 세상에 수없이 많은 완전히 다른 네가 존재한다고?
꽤 괜찮은 추측이군. 같은 개체라도 나이가 다르면 인지하는 게 다르잖아. 오래전에 난 아주 중대한 결정을 내렸어. 그건 바로 세상을 관찰하는 내 모든 관점을 남기는 거였지. 관찰은 실험의 첫 번째 단계였어. 세상을 그냥 관찰하는 건 날 만족시키지 못했지. 시간이라는 중요한 차원이 빠져 있으니까. 그래서 난 각 연령대의 조각을 저장한 다음 독립적인 개체로 활동을 시작했지. 그게 다야. 정말 궁금하네. 지혜의 신이 지식을 탐구하기 위해 내가 선택한 방법을 어떻게 평가할지.
넌 생명이라는 개념을 모독하고 있어. 생명이란 것은 수많은 규칙과 제약을 가지고 있고 모두 다 존재하는 의미와 이유가 있지. 이 모든 건 자만심으로 깰 수 있는 것들이 아니야.
<laughs> 아주 좋아. 대단해. 맞아. 인간에게는 자신과 화해하는 것 자체가 어려운 일이니까. 그게 다른 시기의 자신이라면 더더욱 그렇고.
아카데미아에 있었으면서 왜 지금에서야 나타난 거지? 처음부터 우리를 막고 가짜 신을 도울 능력이 있었잖아.
그 문제는 정말 간단해. 실험 중에 피실험자를 도와주는 사람이 있을까? 내가 이번 실험을 진행했는데 왜 내가 실험 결과에 간섭해야 하는 거지?
아카데미아는 신만들기 프로젝트를 궁극적인 목표로 삼았는데 단지 평범한 실험이라고만 생각하다니. 정말 미친 사람이야. 만약 실험에 성공한다면 또 다른 신을 창조하게 되겠지. 그때는 네가 충성을 바치는 사람을 어떻게 마주할 거지? 지금의 위치를 계속 고수할 거야? 그때는 자신을 뭐라고 생각할 거지?
난 학자야. 결과는 그런 가능성을 맞이하는 나에게 판단을 맡겨야겠지. 하지만 네 말이 맞아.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실험에 조금 실망했거든.
개인으로서 소속감이 없는 것 같네. 평범한 학자보다 더 신앙이 없는 것 같고.
오, 아니야, 아니야. 당연히 신앙은 있지. 다만 네가 한결같이 믿고 있는 정의와 조금 다를 뿐이야. 자, 잡담은 여기까지 하지. 실험도 끝났겠다. 이제 사용한 도구와 유용한 재료를 회수해야 하거든. 예를 들면 신의 심장이라든지. 작은 쿠사나리 화신이여. 넌 똑똑한 신이니 지금의 전력차를 잘 알고 있겠지. 그 번개신의 심장을 전투에 사용하지도 못할 테고 말이야.
나랑 담판을 지으러 왔다며? 근데 이건 그냥 무력으로 빼앗겠다는 거 아니야?
<laughs> 난 그냥 사실을 진술했을 뿐이야.
이래 보여도 난 학자거든. 지혜의 신에 대한 존중의 의미로 체면은 지켜주고 싶단 말이지.
그런 가식은 절대적인 자신감에서 나오는 건가? 무슨 생각인지는 잘 알겠어. 하지만 내가 지금 바로 신의 심장을 부수고 천리를 깨운다면 어떻게 할래?
천리를 깨운다고? 음... 그게 가능하다고 생각하나?
천리가 오랫동안 침묵한 건 사실이지만 신의 심장은 천리가 티바트 대륙과 모든 법칙을 관장한다는 상징. 그 신의 심장이 파괴된다면 천리의 이목을 끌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 우인단이 벌인 짓들은 어떻게 수습하려나? 그 가능성을 두고 내기할 자신은 있어?
흥, 내기라. 정말 놀랍군. 난 네가 증거를 내민다거나 치밀한 추론으로 입증할 줄 알았는데 지혜의 신의 입에서 내기라는 단어가 나올 줄이야. 하지만 정말 절묘한 한 수였어. 설마 내가 너의 의식을 낚아챘을 때 나 역시 전부 간파된 건가? 학자로서 모든 가능성은 존중해야 하지. 그건 나의 원칙이자 연구자가 반드시 가져야 하는 품격이야. 확실히 그 가능성을 무시는 할 수 없을 것 같군. 그래서 조건이 뭐지?
타국 신의 심장은 수메르에 남아봤자 화근이 될 뿐이겠지. 하지만 이 번개신의 심장은 내가 너희의 집행관을 무찌르고 얻은 전리품이야. 내 손에서 전리품을 가져가려면 그에 맞는 대가를 치러야지. 네가 만든 선례잖아.
대가라? 재밌군. 그래서 내게 어떤 대가를 치르라는 거지?
너의 모든 조각을 없애. 어때?
<laughs> 그렇게 지혜의 나라의 가장 위협적인 상대를 억제하시겠다. 내가 시간 차원에 설치한 눈들을 없애겠다는 얘기나 다름없군. 조각을 만드는 건 아주 까다로워. 희귀한 자원, 그리고 많은 노력과 시간이 필요하지. 그걸 지금 여기서 전부 파괴하라니. 정말 교묘한 선택이야. 아주 흥미로워. 나에 대해 이미 만발의 준비를 하고 있었다고 여겨도 되겠어.
네 앞에 이 조각은 모든 나 중에 가장 이기적인 조각이다. 만약 내가 아니었다면 <laughs> 그 방법은 통하지 않았을 거야. 갇혀있는 동안 뭘 본 거지? 날 관찰하며 내가 그들의 의심과 끊임없는 논쟁에 신물이 났다는 걸 알게 된 건가?
네가 말했잖아. 애초에 자신과 화해하는 건 아주 어려운 일이라고. 그렇게 똑똑한 넌 화해를 해냈어?
음... 그렇군. 네가 수많은 나와 신의 심장의 가치가 같다고 생각을 한다면... 좋다. 거래하도록 하지.
그닥 개의치 않는 것 같네. 너희들 사이가 정말 그렇게 안 좋은 거야?
글쎄, 남아도는 자아로 신의 심장을 교환할 수 있다는데 그것보다 자신을 더 높게 가격 매길 수 있을까 싶군. 게다가 나의 능력으론 언젠간 더 좋은 시각을 찾아낼 수 있을 테고, 지금은 그저 네가 잠시 앞서 나간다 뿐이겠지. 그러는 넌 내가 그들을 없앴다는 걸 어떻게 확인할 셈이지?
보게 될 거거든. 얼마 남지 않은 네 정직함을.
이런 황당한 결정을! 지금 장난하나?
아둔한 선택이군. 과거에 난 자기 자신도 배신하는 놈이다.
그렇게 시야가 좁았던. 이게 끝이라고 생각하지 마.
더 말할 가치도 없어.
잠깐만 기다려봐. 이 순간을 떳떳할 수 있길 바라마.
복수할 테니.
분명 후회하게 될 거야!
어때? 확인했나?
그래, 가져가. 미래의 학술도시는 내가 모두 이어받게 될 거야. 난 허공을 폐쇄할 거고 사람들의 학구열과 호기심을 다시 학술 영역과 접합시킬 거야. 다시는 네가 끼어들 여지를 남기지 않을 거고.
고향에 나의 학술 성과를 알아주는 이가 없다니 정말 슬프군. 물론 나 역시 이 도시에 세 번이나 거절당할 생각은 없어. 그럼 이제 남은 패는 네 풀의 신의 심장인가?
욕심부리지 마. 스네즈나야의 집행관.
아니 아니, 이건 또 다른 거래야. 어차피 허공을 폐쇄한다면 수메르의 신의 심장은 이곳에 있어도 아무런 쓸모가 없지 않나. 갈망의 대상물을 그걸 찾는 사람에게 주는 게 신의 의무 아닌가?
어? 딱히 내키지 않는 표정이군. 그럼 방식을 바꿔서 넌 지혜의 신이니 내 지식으로 너와 거래를 하지. 어때?
지금까지 인간들이 지혜의 신에게 지식을 구하는 일만 전해지고 있는데도 네 지식으로 지혜의 신과 거래를 하겠다는 건가? 정말 미친 소리 같지만 궁금하긴 하네.
모든 지식을 장악하고 있는 네가 이런 소문을 들어봤는지 모르겠군. 아마 티바트의 별 하늘은 가짜다 라던데.
뭐?
그건 세계수가 숨긴 이 모든 세계의 진실에 관한 비밀이지. 이어질 말을 마치고 나면 너와 작별이겠어. 담판이 끝나고 서로 원하는 물건을 얻었잖아. 너와 이렇게 만나 정말 반가웠다.
오만한 자여, 신앙은 내게 아무런 의미가 없겠지만 그래도 난 네 말을 들을 거야.